바이, 긴 머리들.
보여줄까? 짜잔.
진짜 긴 머리 바이다.
<laughs>
이 정도면 머리 그냥 묶은 다음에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해서 잘라줄까요?
네. 아마 숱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.
음.
우와!
<laughs> 끼가 있네.
붓이다, 붓. 네, 맞아요. 반곱슬이에요, 약간. 위에는 원래 생머리고 안에가 반곱슬. 응. 중학교 때 이후로 단발도 해본 적이 없는데. 그러니까
그냥 그래도 자르기 전에는 몰랐는데.
자르고 나니까 안에가 곱슬이 심하죠.
어, 아, 그러니까 이게 길이가 길 때는 아마 안 곱슬거렸을 거예요.
무거워서 이렇게 내려가니까.
어,
카페에서 사람들이 놀라셨어. 갑자기 쉬는 시간 갔다 오니까.
아무도 몰라요, 지금?
어, 아무도 말라. 얘기 안 했어.
완전 진짜 서프라이즈네, 지금.
어, 급 서프라이즈. 남편한테는 나 머리 자를 거야 말만 며칠째 하고 있다가 음, 잘라라 맘대로 해.
음,
이래서 그래.
별로 긴 머리에 대한 환상이 없나 봐요.
아니 원래 있는데 맨날 옆에서 찡얼대가지고.
자르고 싶다고?
어, 왜 아니 왜냐면 이제 머리가 자꾸 이렇게 누울 때 걸리잖아요. 이 정수리는 죽고 여기는 붕 뜨는 머리. 귀밑 삼 센티미터 이후로 가장 생애 제일 짧은 머리. 응.
<laughs>
아, 이제 머리 감을 때 엄청 시원하겠다.
어, 이건 말도 못해. 저는 어중간한 숱가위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마술가위라고 불리는 놈으로 가요.
아, 맞아요. 어중간한 놈으로는 안 되는 머리숱이에요. 머리숱이 어마어마해서. 와, 엄청 시원하다. 원래 머리가 길 때는 이거를 바람을 해도 여기까지 한 번에 안 들어오잖아요.
아, <laughs>
뭔지 알죠? 숱도 많으니까.
근데 어, 언니 숱이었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은데.
맞아요.
관리하기가 막 말리고 뭐 하고 하는 거.
말리는 건 애초에 포기해야 돼.
해야 돼요. 이게 가라앉는 것도 머리, 머리는 무거운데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얘네가 이제 이게 잡아 당겨질 거 아니에요.
음. 음.
물기가 이렇게 있으면 무거워지니까 숱도 많은데.
아.
그래서 여기가 계속 가라앉는 거야.
음.
근데 이제 여기 좀 살려주려면 못해도 시간이 없어도 여기만이라도 좀 비벼서 말려주고 나가면 돼요.
음. 네. 아하, 그렇게? 네.
얘가 이 무게에 영향을 안 받게.
아.
아, 같이 물기가 있으니까 이게 축 가라앉아.
아.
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
아니, 나는 뒤에, 뒤에.
아, 뒤에가
<laughs> 난 여기가 제일 걱정이었어.
곱슬이어서
네. 아, 그 한 모금 잘랐는데 갑자기 얘네가 슝 올라가는 거야. 아, 너무 놀라가지고.
곱슬 애들이 이렇게 가려져 있다가 슝 하고 나왔어요.
어.
맞아요. 뒤에 곱슬이 심해요.
이게 내 머리카락. 두꺼워. 짜잔! 결국 이렇게 잘랐습니다. 엄청 시원하. 옆에 있는 남편이 본인이 더 길대. 좋은 아님? 더워 더워. 짱 시원. 몰라. 가네? 오는 줄 알았는데.
저기 또 뒤 숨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대치 상황. 웃긴다. 저 저러고 있냐? 안녕. 문 열어봐.
싫어.
아니야, 문 열어봐.
아, 싫어, 싫어. 문 잠갔어, 내가.
어, 왜 잠갔어? 나 포스.
갑자기 훅 튀어서 들어오면 어떡해.
안 들어, 포썸.
안 돼, 안 돼. 위험해. 자기 제 병균이 얼마나 많은데.
저 웃긴다. 저 저러고 있다. 가만히 쳐다본다. 안녕. 그래서 뭐해? 킁킁. 엄청 잘 보여. 왜 간대 또. 어, 도망갔다. 어디로 갔지?
저 앞에 있다. 에어컨 앞에 있어.
저 귀여운 애가 저희한테 가까이 와서 똥방구 키고 도망갔어요.